안녕하세요. 여기는 대망 역사의 현장. <laughs> H현이 내려다 보이는 옛날 요시모토라는 선프의 영주가 다스리던 땅, 그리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태어났던 오와리, 오다 노부나가가 한참 뛰어놀았던 오와리, 이 넓은 영지가 태평양에 연해 있는 이 넓은 영지를 찾아왔습니다. 아침 7시 반인데요. 여기가 구능사, <laughs> 올해 구자 능사, 동조사, 구능산 동조사입니다. 동쪽에서 비칠 저자 해가 비치는 이 아름다운 이 정상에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909계단에, 아우, 애들도 900 좋아하나? <laughs> 왜 여기 있느냐면은 여기는 히데요시와 오다 노부나가의 신사가 있답니다. 뭐 제가 이 양반들을 결코 좋아하는 건 아닌데, 역사 현장에 와야만이 이 현장즉설, 제가 할 수 있는 얘기들이 풍부해질 것 같아서 여기를 자주 왔습니다. 문제 Q1. <laughs> 삼국지. 삼국지를 중국 사람들이 더 좋아할까요? 일본 사람들이 더 좋아할까요? 자료에 의하면 일본 사람들이 삼국지를 훨씬 좋아한답니다. 중국의 삼국지 드라마 제작진들이 일본에 와서 전문가들의 세세하게 코치를 받을 정도로 일본에는 삼국지 전문가들이 많답니다. 그래서 그 역사적 배경이 궁금했어요. 도대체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랬더만은 이유가 있었네. <laughs> 45년도 2차 대전 패망되고 난 뒤에 국민이 깊은 전쟁의 상혼으로 슬럼프에 빠져 있었어요. 이때 46년도 정도부터 요시카가 H라는 양반이 신문에다가, 그때는 우리나라도 그랬지만은 신문 연재하는 게 유행이었어요. 신문에다가 정사 삼국지, 삼국지연의를 이 양반이 연재하기 시작합니다. 삼국지는 아시다시피 전체 줄거리는 딱 나와 있고 답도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작가들이 나와 있던 그 인물들을 다시 창조합니다. 재창조해서 자기만의 세계를, 자기만의 이상세계를, 이상국가를, 정신을 구축해 나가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삼국지를 덤벼들어요. 그때 하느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기뻐하셨다 하듯이 삼국지의 인물 하나하나를 자기의 생각대로 설정을 하고 다시 재구성을 해서 새로운 인물을 만들어냅니다.
실의에 상실에 상혼에 빠져있던 일본 사람들 오로지 노름과 슬롯머신과 도박과 이 섹스 이런 쪽으로만 이 탈출구가 없었던, 완벽하게 경제가 무너졌던, 살 길이 어려웠던 이 일본의 전후 세대 사람들에게 남자의 웅지, 남자로 태어났을 때 그 원대한 꿈, 광야를 달리면서 탁 치는 대로 베고 죽이고 하던 그 쌩쌩한 용이 되고자 하던 이무기들이 부딪히면서 상처가 나고 부딪히고 쓰러지고 칼로 쑤시고 받고, 아, 내가 그 전장 현장에서 전장에 뛰어들었던 그 장비와 관우 같은 영웅들이 만들어지고 만들어지던 그 시대의 삶 속으로 나를 몰입시키는 거예요. 무협지를 쓰던 김훈, 소설가 김훈의 아버지도 오죽하면은 이 삼국지를 번역을 해요. 삼국지는요, 우리나라에는 68년도에 월탄 박종화 선생의 삼국지가 그 전에 번역본이 있긴 한데 월탄 박종화 소설가가 썼던 그 삼국지가 넘버원이 됩니다. 그 삼국지라는 말은 뭐냐면 남자들이 세상을 주유하는, 활보하는, 거침없이 달려나가는 무협지와 삼국지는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무협지 주인공들도 약간의 뻥이 좀 심할 뿐이지 삼국지처럼 세상을 튀어나가는 거예요. 그 족보도 없고 어릴 때 전쟁 고아로 죽었던 그 살아났던 그 친구들이 산속에 어떤 사부의 도움을 받아서 피나는 노력으로 세상의 지배자가 되는 그 무협지의 줄기와 군웅 할거하던 그 시대에 그 꼴짜기 산꼴짜기 그 배나무 복숭아나무 밑에서 돼지 잡던 관우랑 서당에서 글 가르치던 관우랑 짚신 장사하던 이 유비가 만나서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나가는 세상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 고통을 겪으면서 정말 웅대한 산맥을 넘어가는, 전 그걸 삼국지를 볼 때마다 이무기들이 피를 튀기면서 웅크려지고, 제가 나고야를 넘어올 때 이 산들이 북알프스나 남알프스의 그 웅대한 산들이 항상 이무기들이 용이 되려고 싸우다가 넘어져서 죽은 그 상처, 그 시체 같은 그런 느낌, 삼국지가 그런 힘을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에게 그 후의 세상을 있게 이어나가게 할 수 있는 힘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나라 삼국지 역사를 이야기하면 이것도 말할 수 없죠. 여러 수십 명이 달라들었죠. 이름 있는 모든 삼국지 작가들. 박종화부터 김훈 아버지 김구용의 삼국지, 정비석, 이문열, 그 후에 김홍신, 장지영, 장정일이. 장정일이 삼국지. 이 양반이 삼국지를 쓰지 않고 자기 전공만 살렸으면 더 많은 영화가 나오고 더 많은 실험적인 작가가 됐을 텐데, 뭐 이런 말할 수 없는 작가들이 삼국지를 썼던 거죠.
우리나라 삼국지는 그렇다고 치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 현장을 왜 왔어요? 대망을 쓴 야마오카 소하치라는 양반이 대망을 썼던 주 무대가 이곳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기 뭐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를 숭배하거나 아니에요, 그렇죠? 이 현장을 왔기 때문에 여기가 저기 도쿄에서 출발해서 교토로 가는 바닷가 시작점이에요. 저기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망의 현장을 하나씩 찾아가면서 대망이 과연 어떤 소설이고 왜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60년, 70년대 그 시대에 대망이 없으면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대망을 읽는다. 대호의 김우중 회장이 대망의 아주 애독자였는데, 김우중 회장이 어떻게 실패하고 난 뒤에 그냥 회장들이 좋아하는 책 대망 이렇게 이제 바뀌죠. 대망을 쓴 야마오카 소하치라는 양반은 아주 극우자예요. 극우주의자예요. 극우주의자예요. 태평양 전쟁에 참여를 했었죠. 그 미국과 싸울 때, 가고시마현 저 밑에, 큐슈 밑에죠. 거기서 특공대로 참전한 경험이 있고요. 이 양반이 니가타 현 있죠. 저 동쪽, 관동 지역 바닷가, 동해와 맞닿은 그 니가타 현에서 1907년도에 태어나서 69살에 죽어요. 우편국원을 했었고요. 대중잡지 편집장도 했었고, 썬데이 메일의 소설가로 입상한 경험이 전부입니다. 근데 이 양반이 왜 대망을 썼겠어요? 48년도에 삼국지가 팍 붐이니까 삼국지와 비슷한 형태의 삼국지를 모방한 일본의 전국시대의 소설을 쓰기 시작한 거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소설이 있다. 그래서 50년대부터 이 양반도 자료를 많이 모집했죠. 50년대부터 16년간 일본 세계신문 잡지에 기고를 합니다. 그래서 2010년 기준으로 3,600만 부. 와. 이 당시 센고쿠 시대에, 전국시대의 일상 주민들의 삶, 문화, 정신, 뭐 어떤 형태의 관습, 습관, 그 성의 형태, 구조, 이 사람들의 결혼 풍습, 그 시대의 삶을 온전히 백과사전처럼 완전히 다 갖고 있는데, 과연 그 얘기들이 전부 다 뻥이. 일단 제목은 대망은 우리나라 The Great Ambitious, 우리나라에서 일제, 일제, 잔재, 일제, 잔재 그러니까 그 이름을 대망이라고 표현을 한 그 제목으로 바뀐 거지. 본래 이름은 도쿠가와 이에야스예요. 이 쇼하치, 장팔, 장원할 때 장자, 여덟 팔자, 이름이 정말 일본 이름 다 못 외우는데 <laughs> 이 쇼하치라는 이름만 외워요. 이 양반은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광팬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도쿠가와 이에야스 오다 노부나가의 그 성에 가가지고, 성에 가서 오다 노부나가가 어떤 놈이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어떤 사람이었다. 아주 비급한 능구렁이, 비급한 오소리, 예? 비급한 기회주의자 도쿠가와 이에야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메이지 유신 지사들이 어떻게 해요? 츠나요시 개쇼군, 에도 막부의 5대 쇼군 개쇼군을 막 물어뜯으면서 쇼군은 개판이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보다 더 먼저 에도 막부를 설립한 도쿠가와 이에야스에 대해서 메이지 유신 지사들이 가만히 두겠어요? 저놈은 더 나쁜 놈이다. 선조 때부터 그따위 짓을 했으니까 에도 그 막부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야 된다. 메이지 유신 지사들이 만들었던 얘기예요. 오다 노부나가도 그런 형태로 새로운 영웅이 창조된 거죠. 저는 여기에 올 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역사, 제가 역사책을 쭉 보니까 우리나라 출판된 역사책을 보니까 김훈의 칼의 노래 이순신에 관련된 역사책이 있고, 잃어버린 왕국, 최인호 잃어버린 왕국. 제가 일본을 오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잃어버린 왕국을 읽고 난 뒤부터입니다. 이건요, 대망하고 좀 많이 아쉬움이, 잃어버린 왕국은 정말 제가 아쉬움이 많은 남는 글이에요. 그래서 나라라든지 오사카 그 근방에 가서 잃어버린 왕국에 대해서 이 최인호 작가가 어떤 면에서 아쉬움이 남는가에 대해서 좀 많이 훑어보려고 해요. 그 소설을 읽고 난 뒤에 대망은 그 전에 젊었을 때 한번 읽었는데 그때는 그냥 재미로 읽었고, 이번에는 차근차근 읽어보면서 뭐가 차이 났을까? 역사 책을 쓰려면, 역사에 관련된 책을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는가를 이야기하려고 했던 거죠. 대망이라는 소설은요, 그 개판 5분 전 양아치들도 그렇게 안 살았던 그 주먹 무법자들, 이 친구들이 거룩한 언어로 현대 일본 정신을 세운 거예요.
사무라이, 무슨 이런 정신들. 제가 여태까지 얘기했잖아. 여태까지 칼에 피를 묻힌 이 집단들이 칼에 피를 안 묻히면 칼이 피를 원해서 가만히 있질 못했어요. 정말로 무법자 이 양아치들도 이런 양아치들이 없는 이런 세대, 이런 삶을 살았던 일본 열도를 완전히 새로운 정신문화로 만든 위대한 국가로, 영웅들이 막 탄생을 한 이런 국가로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쇼하치의 대망이라는 소설이 우리나라 김훈의 칼의 노래 정말 위대하죠. 첫 장은 끊임없이 써도 서원은 몇백 번을 이야기해도 아쉬울 게 없는 아주 위대한 문장이잖아요. 그런 문장들을 비교하기 위해서 저는 이 오늘부터 차근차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대망소설을 쫓아가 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우리가 부족한지, 우리가 왜 이런 역사소설을 쓸 수 없는지, 써야 되는지, 역사소설가들은 뭘 했는지 안타까운 마음에서 오늘부터 대망소설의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하나하나 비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흥분을 하나, 저 흥분하면 안 되는데, 어우, 안타깝더라고요. 우리는 왜 이런 역사소설이 없을까에 대해서 안타까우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